와, 진짜 갑자기 와.
아니, 타이트 입었다니까.
<laughs> 그건 싫어. 아무짝에, 아, 아무짝에 쓸모없다.
맛있는 거 먹고 살래.
아,
색깔 누가 뭐, 누나?
그거 먹기 싫을
아이고야.
아, 그렇지.
뿐이야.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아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부러워하지 마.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럴 바에 부러워하지 마.
부러, 부러워하면 안 돼.
알겠어. 그래, 뭐, 그래, 먹으니까 그냥. 아, 그 당연히 좋겠지. 어, 쌤 던지네. 와. 와. 그냥 던지면 와.
와.
완전 괜찮지. 아! 아.
와야. 와.
이야.
아, 마라토너.
와.
아니, 그
스쿼시장에서 지금 마라토너가 무슨.
스쿼시.
<laughs> 막 끝에 스플릿 하는데. <laughs> 와.
아.
보여줘. 스쿼시 보여줘, 스쿼시맨.
그러니까 마라토너 잡아줘.
스쿼시 마라톤 잡아줘.
마라토너 잡아줘.
아, 현태쌤 이제 동민이라서 안 된다.
어.
아, 쓰라.
아. 야.
아.
많이 들어.
잡는다. 왜?
뭐라노.
아이고,
아.
아!
복수.
오 킬로그램만 뺐어도 잡았는데.
그러니까 끝났지. 끝났지. 남아도 남지.
와.
아!
야, 저는 가운데도.
안 된다는데.
아, 저는 진짜.
어.
아웃.
아.
아야야야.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 부딪힌다, 엄마.
아우.
아, 소희.
잔상인가?
아우, 찼다, 찼다.
아.
의자 다리가 찼다고.
서희야, 희연 선생님 왔어? 아직 안 왔어? 지금 왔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라고.
어린이집에 희연쌤 있어, 없어?
진짜?
없었어.
아우.
새로운 선생님 있었어?
어, 진짜?
아닌데.
세로세, 세로세 진짜다.
오늘 울산 과학관 어디 갔어?
희연 선생님 아니야? 희연 선생님, 희연 선생님 왔잖아.
누구랑 갔어? 왜 새로운, 어, 코잡아. 거짓말 길어졌다.
어떡해.
뭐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희연쌤 있었잖아.
아.
와.
어? 어. 그래, 나 신발 신을 때 희연 선생님이 도와줬잖아.
와.
아.
맞아, 아니야.
재밌다.
응. 와.
스쿼시 저렇게 재밌다.
어.
어?
어.
아.
아이.
퍼, 퍼포먼스 좋다.
어.
아이.
아. 아니, 원유쌤 더 잘 뛰는 것 같아, 진짜. 마라톤. 어?
전남은 마라톤이네.
어. 멀리 가면서 그런가. 더 잘 뛰는 것 같아.
오늘 마 다 꺼내나?
마라톤.
오늘 마 다 꺼내요?
뭐라고?
뭐?
들어, 아, 하나만 들어가도 다 되네.
아!
응, 돌려봐. 하나, 오.
아, 자꾸 맞는 것 같은데?
서희야, 돌, 돌리고 빠져.
빠져나갈 수 없어요.
어? 서희가 자꾸 걸리네? 어. 오, 오, 빠르다.
오. 공격.
어이?
그게 뭔데?
통과야, 통과.
그게 뭔데?
우와.
하는 거예요, 삼촌?
어글리 삼촌 보여줄게. 어글리 삼촌. 싫어. 랜턴도 안 줘서 안 볼 거야. 랜턴도 안 써서 안 볼 거야. 힝.
어머.
어?
우와. 음.
어디까지 하나 보자. 또 던진 거 아니야? 또 던진 거 아니야?
<laughs> 선생님, 선생님.
표정은 시상 진지하지.
어. 오. 어이.
자기가 뒤돌아오게 하는 그걸 하는 거야.
어. 어? 오.
어이! 아니 보기 봤는데 아니 아니 너무 젓가락 아니에요 이게? <laughs> 풍선인 줄 알았어요. 약간 손질하는 거 보긴 했는데 <laughs> 너무 잘 밀리시네.
우와.
야이
아,
헤딩 아니야?
어, 그러니까.
잠깐만. 아이고야.
아.
어디야?
어이 어이 어이.
아이, 가만히라도 있던가. 예?
손만 뻗었다.
어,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 그냥 왔다 가자.
받을 것처럼 하고.
아, 아무것도 어.
어, 뭐 왔나 이렇게.
어.
배고파?
빵 마저 먹어. 빵. 밥은 집에 가서 먹고.
밥이나.
아, 뭐라고?
배고프대.
그래서 밥 먹재?
그래서 빵 먹으라 했더니 밥이래.
밥이나. <laughs> 아니, 너무 웃긴다.
밥은 집에 가서 먹어 했더니.
와.
아?
아이.
와.
웬 식당?
뭐 먹고 싶은데, 서해?
막상막하다. 맛있다. 재밌다.
밥?
어떡해.
그래, 밥 집에 와서 먹으면 되잖아.
밥이랑 뭐?
네가 뭐 된장찌개 먹는
밥. 주면 먹겠지. 어, 어, 어. <laughs> 바보래요. <laughs> 아웃.
아. 아.
어, 의자에 갇혔네.
어떻게 걸렸네.
의자가 슬라이스, 어, 서해도 슬라이스 안 했어.
아!
아!
결정적인.
어? 서해 나올 수 있어? 어? 다시 갇혔네.
야.
오, 나왔어?
안 돼! 오! 들어왔다.
갇혔다.
아!
아!
오, 나왔네.
게임볼. 화이팅.
아.
스쿼시 지면 안 돼.
안 돼! 선호한테 지는 거.
마라톤한테 안 돼.
러, 러너 러너.
안 돼! 안 돼. 아, 마라토너, 마라토너,
러너가 아니라 러너 러너.
터너 아니야, 터너.
마라, 마라토너를 했거든.
아니, 쌤이 아까 마라토너라고 얘기했거든.
아, 안 돼! 안 돼!
어, 서해 또 갇혔네.
와.
와!
아!
아.
그거.